성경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역사를 운행하시고 또 당신의 이 거룩한 일들을 이루어 가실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어떤 제도를 만드시거나 어떤 조직을 만드신 것이 아니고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사람을 먼저 세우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말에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인사가 만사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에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가장 우선적으로 중시한 것이 뭐냐면은 사람입니다. 사람. 하나님은 제일 먼저 어떤 것보다도 사람을 먼저 만드시고 사람을 먼저 세우시는 작업을 항상 먼저 하셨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의 역사가 얼마나 위대했습니까? 애굽에서 430만 명이나 되는 430년 동안 252만 명이 넘는 무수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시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율법을 먼저 만드신 거 아닙니다. 어떤 교회의 제도와 조직을 먼저 만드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환란 핍박의 시대에 한 여인의 품에서 한 아기가 나게 하셨고, 그 핍박의 시대에 그 아이를 석 달 동안 숨기시고, 심지어 애굽 바로왕의 공주의 그 치마폭에서 그 생을 하나님이 키우셔서 때가 되었을 때에 출현시킨 인물이 바로 모세입니다. 바로 한 그 인생을 하나님이 만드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한 인생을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로 삼으셔서 결국 그 모세 한 사람을 통하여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던 놀라운 모습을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사무엘서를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부강한 어떤 강력한 이스라엘을 세우시기 위해서 이 베들레헴, 그 벌판에서 양을 치는 어린 소년 목동 그 다윗을 하나님께서 키우셨습니다. 바로 그 다윗을 통해 가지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가셨던 그 같은 위대한 역사를 우리가 이 사무엘서를 통해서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의 이 사역에 있어서도 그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은 이 빌립보 교회를 돕기 위해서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올바른 신앙으로 바로 가는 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 바울은요, 정말 바울이 일평생 사역하면서 그 마음에 품고 있었던 한 사람을 그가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바로 디모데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이 디모데는 바울이 일찍이 1차 전도 여행 때에 고린도에서 만난 청년입니다. 젊은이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를 아주 훈련된 충성스러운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의 제자로 훈련을 시켰습니다. 그의 사역을 대신할 한 인물을 바울이 먼저 세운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 19절에 보면은 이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랍니다. 너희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라. 그렇게 고백합니다. 23절, 24절에 보시면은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 것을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란다. 바로 이 사람, 디모데. 이 디모데를 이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가면 더 좋았었겠지만은 자신을 대신해서 디모데를 보내겠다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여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 디모데는 우리가 이 바울 서신서 13권이 있는데 이 13권의 서신서 중에 5권은 바울이 디모데와 함께 보낸 그 내용들을 거기에서 서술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2권은요, 이 사도 바울이 직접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 디모데는 그 가정을 살펴보게 되면은 본래 이 디모데는 전통적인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그 아버지는 헬라인입니다. 헬라인. 그 어머니가 유대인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요즘으로 표현하면은 혼혈입니다. 혼혈인. 이 다문화 가정에서 태어난 자녀라 그 말이죠. 유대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정통적인 이 유대인이라고 볼 수가 없죠. 그런데 바로 이 디모데를 사도 바울이 1차 전도 여행 때 만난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이 복음을 듣고 이 디모데가 회심을 했어요. 그리고 그가 바울의 제자가 된 것입니다. 바울이 지켜보니까 정말 사람 됨됨이가 너무나 성실했어요. 너무너무 신실했어요. 그래서 그 뒤에 4, 5년 후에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이 디모데를 데리고 함께 동행을 합니다. 함께 전도 여행을 할 정도로 바울이 정말 믿을 만한 신실한 인물이 되었고, 사도 바울에게만 그런 인물이 아니고 다른 곳곳 세워진 교회 앞에 그 디모데를 세워보니까 정말 이 디모데가 아주 신실한 사람으로 교회 성도들에게도 인정받는 그런 인물이 되었다는 겁니다. 바울 자신을 대신해서 앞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섬겨 나갈 만한, 믿을 만한 그런 신실한 인물이 되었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오게 되면은 바로 이 바울의 사역을 대신해서 이렇게 하나님 일할 수 있는 이 신실한 이 디모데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오늘날 교회를 섬기는 우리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먼저 여러분 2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어. 이 디모데는요, 바울과 함께 어떻다고 말씀합니까? 뜻을 같이하여 그랬습니다. 뜻이. 그러니까 바울의 뜻과 디모데의 뜻이 같더라 그 말이에요. 이 뜻이 같다는 말은 같은 길을 갈 만한 사람. 여기 뜻이 같다는 말은 결국 같은 의지를 갖고 있는 그 사람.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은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뭐 세상 공부를 많이 했다거나 말을 잘한다거나 어떤 뭐 큰 능력을 갖고 있다든가 그게 아니에요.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은 아, 내하고 뜻이 같구나. 내하고 같은 의지를 갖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 교회에 여러분 앞에 보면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 이렇게 해요. 뜻이 같고 의지가 같고.
생각이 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믿음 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예요. 자기 방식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기분, 자기 감정대로 뭐 교회를 섬기는 거. 여러분, 그건 위험천만한 일이에요. 이 목사나 우리 모든 교회 일꾼들이나 성도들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과연 내가 말하는 것이나 행하는 것이나 내가 섬기는 것이나 충성하는 것이나 이 모든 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가, 이거죠. 과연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같은 것인가? 과연 내가 행하고자 하는 어떤 의지가 하나님의 의지, 나의 열심이 과연 하나님의 열심과 일치하는가? 자기 쪼로, 자기 방법으로 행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 앞에 선하지를 못한 거예요. 바울이 디모데를 이렇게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증거하고 자랑하고 칭찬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디모데는 나와 뜻이 같은 인물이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이 어떤 인물인지를 잘 알고 있었지 않습니까? 바울과 뜻이 같다면은 우리가 믿지 못할 일이 없지. 신뢰가 가는 인물이라 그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다니엘서에 보게 되면은 그의 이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야기가 거기 나옵니다. 다니엘서 그 초두에 보게 되면 정말 이 젊은 소년들, 바벨론이 점령하는 지역마다 아주 참 그들이 아주 귀한 일을 한 것은 뭐냐면은, 비록 포로들이었지만은 포로들 가운데서도 아주 쓸만한 장래가 촉망받는 그런 젊은 이들에 대해서는 죽이지 않고요, 다 포로로 자신의 본국으로 다 끌고 가세요. 끌고 가서 최고의 훈련, 최고의 교육을 시켰어요. 한마디로 말하면은 바벨론화 시키기 위해서 이 세계적으로 각 지역마다 유수한 최고의 인재들을 바벨론 수도로 다 끌고 가서 바벨론화에 대한 훈련을 시킨 거예요. 철저한 훈련. 철저한 훈련을 시키는 배경에는 철저한 최대의 대우를 해줬어요. 그리고 장래, 미래를 보상받게 주었어요. 그 바벨론화 교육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은 왕이 먹는 그 우상에 올라갔던 제물을 먹이는 일이에요.
왜? 바벨론화 시키기 위해서. 바벨론의 그 황제를 우상으로 받들고 섬기기 위해서 바벨론 황제가 우상에게 바친 그 제물을 먹고 남은 것을 바로 그 인재들에게 먹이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런 상황 속에서 다니엘과 이 세 친구들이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그 같은 왕의 음식 먹기를 거절을 했어요. 이것은 그 당시로 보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죽음을 면치 못할 중죄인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왕이 명령했는데 먹기를 거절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니엘서 1장 8절이야 9절에 보게 되면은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뜻을 정했다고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믿음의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과연 이런 상황 속에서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 이 다니엘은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말이에요. 믿음의 뜻을 세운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바로 하나님 앞에 인간시 믿음의 뜻을 분명히 세우는 사람. 오늘 하나님 찾고 계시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과연 내 뜻과 뜻이 맞는 사람인가? 교회의 정말 중요한 일꾼들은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사람, 하나님의 의지와 같은 의지를 가진 사람이에요. 바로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비록 소수라 할지라도. 절대로 하나님은 역사를 이루실 때에 다수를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소수의 몇 사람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일으키시더라, 그 말이에요. 초대교회 역사를 보더라도 소수의 그 12 제자, 주님의 이 제자들, 사도들을 통하고 위대한 역사를 일으켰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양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정말 질이 중요한 겁니다. 영적인 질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만한 사람인가? 즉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할 수 있는 사람인가? 사랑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아침에 우리가 지난 한 해 동안 참 우리 성도들이 열심으로 교회를 섬겨오셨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한 일도 많이 있고요. 또 우리 중에는 자신을 돌아보면 참 부족한 부분을 아시는 그런 분도 있어요. 우리가 열심으로 섬겼던 또 그렇게 못했던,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돌아볼 것은 오늘 우리의 뜻이 과연 하나님 앞에 일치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가? 나의 의지가 하나님 앞에 분명한가? 오늘 주님은 이 아침에 우리의 이 같은 믿음의 중심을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뜻이 분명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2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그랬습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 같은 교회를 섬겼지만은 사람들 가운데는 주님의 일을 한다면서도 자꾸 자기 일을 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님의 일을 만들고 주님의 일을 섬기고 해야 되는데 자꾸 자기 일을 만드는 사람이에요. 주님을 나타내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 자꾸 자기를 나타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마 바울이 세운 이 교회들 가운데도 이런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소개하는 디모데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디모데는 결코 자기 일을 구하지 아니했던 사람이다. 바로 그는 무엇보다도 주님의 일을 구하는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주님의 일. 자기 일을 말하지 않고 예수님의 일, 그 일을 원했던 사람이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우선에 두었던 사람이었다. 그 말씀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우선을 두었던 사람이었다고 지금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디모데를 지금 그렇게 지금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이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헌신할 때에 정말 중요한 믿음의 자세가 저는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뜻을 세우는 게 아니죠. 주님의 뜻을 세우는 겁니다. 주님의 일을 우선하는 겁니다. 나는 좀 손해보더라도 주님에게 유익이 된다면은 그것을 우선할 수 있는 그 사람.
여러분, 건강한 교회일수록 우리가 주인이 되면 안 됩니다. 사람이 주인이 되는 교회는 어지러워집니다. 시끄러워집니다. 주님이 이 교회의 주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 주님의 일을 먼저 우선하는 그 교회가요, 평안한 교회예요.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예요. 자꾸 내 일이 앞장서 보세요. 그러면요, 사람 사이에 자꾸 시시비비가 생기고 쓸데없는 경쟁의식이 생기고 쓸데없는 비난, 판단이 앞서고요. 그러면 그 공동체는 어지러워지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것, 정말 우선적인 것은 주님의 일을 앞세우는 그 교회. 우리의 신앙생활 그 자체가 우리 성도들이 믿음 생활을 하는 그 근본 목적, 그것은 주의 일을 먼저 앞세우는, 주님의 일을 우선하는 이 같은 믿음의 자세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주님은 이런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은 바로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일꾼들을 사랑하시고 바로 이렇게 주님의 일을 우선하는 이런 사람을 통해서 주님의 거룩한 공동체를 세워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한 디모데처럼 이와 같이 먼저 주님의 일을 먼저 앞서 생각하고 헌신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면 여러분 22절 보면은 이 디모데는요, 또 이렇게 바울이 소개합니다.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비에게 함과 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보십시오. 디모데의 연단. 이 디모데는 정말 참 사도 바울의 제자로서 훈련을 잘 받은 것 같아요. 그 받은 결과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식이 아비에게 함과 같이. 이 말씀 속에는 디모데가 바울에게 얼마나 겸손한 인물이었나, 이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겸손한 인물이었어요. 흔히 요즘 보면은 이 세대 간의 충돌이 많잖아요. 특히 요즘 세대 보게 되면은 이 젊은 세대가요, 이 기성세대를 잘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마치 이 세상, 이 시대가 지금 뭐 젊은 세대의 세상인 것처럼 착각을 하는 거예요. 이 기성세대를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 지금 우리나라의 사회의 지금 문화가 지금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젊은 세대들이에요, 이 기성세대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해요.
오늘 여러분 교회 안에 이 공동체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젊은 세대가 기성세대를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 젊은 세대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 기성세대, 우리 교회 안에 보게 되면은 우리 신앙의 연조 깊은 우리 선배 신앙인들이, 믿음의 선배들이 참 힘들고 어려운 그 역사 속에, 세대 속에서 눈물을 흘리고 기도로서 일궈놓은 이 믿음의 터전 아니겠어요? 믿음의 터전에 우리가 얼마나 편안한 시대에, 얼마나 안락한 환경 속에서 우리가 참 너무나 편한 그런 믿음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안전한 자리에, 이런 편안한 위치에서 이렇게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그 자체는 그냥 우리가 잘해서 된 것 아니에요. 이미 수십 년, 아니 뭐 수백 년 전에 우리 신앙의 선조들이 그 일궈놓은 그 믿음의 이 터 위에 세워진 그 위에 지금 우리가 주님의 이 교회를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교회일수록요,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한 일꾼일수록 윗사람을 알아봅니다. 윗사람. 신앙의 선배를 알아봅니다. 물론 신앙의 선배들이 또 잘해야 돼요. 존경받을 일을 많이 해야 돼요, 사실은. 그러니까 마치 바울과 디모데 관계처럼 디모데가 바울을 알아보고 참 겸손해진 거예요. 오죽했으면은 이 바울이요, 디모데를 나의 아들이라고 했어요. 믿음의 아들. 디모데 역시 바울을 영적인 신앙의 아버지라고 그렇게 고백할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바울과 이 디모데의 관계가 바울만 잘해가지고 이런 관계 형성되어진 거 아니죠. 그만큼 잘 훈련된 이 디모데가 겸손하게 마치 자식이 아비에게 함같이 겸손하게 바울에게 순종하고 바울이 가는 그 길에 함께 가면서 바울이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을 때도 디모데 역시도 복음을 위해서 수고할 만한 이런 아름다운 인물로 바울이 디모데를 이렇게 인정했고 빌립보교회 성도들에게 자랑할 만한 그런 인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한 해를 돌아보면서 정말 우리가 1년 동안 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오는 중에 과연 우리가 어떤 자세로, 어떤 믿음의 자세로 이 교회를 섬겨왔는지 다시 한번 이 새벽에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품고 있는가, 뜻을 세우고 그분의 뜻과 함께 교회를 잘 섬겨 왔는가. 또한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겸손한 모습으로 디모데처럼 애워왔던 복음을 위해서 고난의 수고를 감당하는 이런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가 교회를 섬겨왔는가. 이 아름다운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 속에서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선한 뜻을 품고 우리의 중심이 오직 주님을 우선하는 그 중심이 되고 겸손한 모습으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섬겨나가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